추석 연휴 기간 최대 팔 인까지 가족 모임이 허용됩니다. 하지만 가족인지 예방접종 완료자인지 확인이 쉽지 않아 방역수칙 위반 의심 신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자영업자들의 피로도가 높아지는 가운데 군포시가 예방접종 완료자 표지판을 제작해 배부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런 표지판을 본다면 경고나 신고 없이 지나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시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주성하 씨. 완화됐다 강화되기를 반복하는 방역수칙 탓에 신경 쓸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수도권에선 백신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해 최대 여덟 명까지 가족 모임이 허용됩니다. 하지만 여럿이 모여 앉은 테이블을 보면 방역수칙을 위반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거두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최근 들어 방역수칙 위반이 아니냐를 두고 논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컴플레인이 많이 있었죠. 사 인인데 육 인 들어오다 보면 규정 위반이라는 얘기죠. 규정 위반이다 보니까 주위에 자꾸 시선이 많아요. 왜 나도 같이 오고 싶은데 사 인 미만 때문에 못 들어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컴플레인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군포시가 제작한 예방접종 완료자 표지판입니다. 접종 확인증 또는 큐알코드를 통해 이용자의 백신 접종이 확인되면 이를 알리는 표지판을 테이블에 부착하게 됩니다. 주 씨는 표지판 설치 이후 손님들 간의 마찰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잦은 거리두기 개편 때문에 혼란스러웠을 업주와 이용자 모두에게 환영받고 있는 셈입니다.
일단은 업소에 들어오면 손석부터 시작해서 다 확인을 하잖아요. 확인하고 요걸 꽂아주니까 말이 없어요. 말이 없고 또 인식이 또 새로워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컴플레인은 없습니다, 지금은.
군포시는 예방접종 완료자 표지판을 일반 음식점과 제과점 등 이천구백사십이 개 업소에 전달했습니다. Btv news 권예솔입니다.